루루의 장난감 나라. 뽀로로의 아이스바 캔디 만들기. 아, 덥다. 너무 더워. 크롱크롱. 정말 너무 더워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선풍기를 아무리 틀어도 속까지 시원해지지가 않는걸. 크롱. 으, 더 이상은 못 참아. 크롱. 지금 당장 시원한 걸 먹어야겠어. 가자, 크롱! 출동이야! 크롱, 크롱! 오늘은 우리 같이 아이스바 캔디를 만들어 먹자. 크롱! 우선 봉투를 열어볼까? 크롱, 크롱! 봉투 안에는 트레이랑 물엿, 파우더, 나무막대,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스바 캔디가 들어있어. 크롱! 자, 크롱 캔디를 잡아줄래? 내가 나무막대를 꽂을게. 크롱! 영차, 영차! 이제 트레이에 물엿과 파우더를 넣고, 자, 크롱도 하나 받아. 크롱. 이걸 한 번씩 넣으면 되는 거야. 크롱, 크롱. 자, 완성! 크롱. 그럼 먹어볼까? 크롱. 엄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엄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아, 시원해. 맛있다. 크롱. 에헤, 친구들도 시원한 아이스바 같이 먹지 않을래? 크롱, 크롱. 크롱.